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사 108번째 시간으로 꿈해몽법 중 59탄 주역 24번 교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주역 24는 택내수라에서 따르다, 따르다는 것은 쫓아가다, 남이 하는 것을 본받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고 보는데, 위에는 연못이고 아래는 우레입니다. 위에는 연못이라는 것은 원래 가을 들판이라고 이야기했죠. 그런데 밑에는 우레라는 것은 뭡니까? 음력 3월의 지열을 보면 되죠. 음력 3월의 지열이라는 것은 아주 솟아오르는 지열이죠. 그런데 위에 하늘에는 연못이 있다는 것은, 연못은 음력 8월의 가을 들판이죠. 오곡백과가 무르익은 가을 들판인데, 그럼 아래에 우레를 뭐냐 하면은 땅 밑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벼가 위에는 풍년들판이 되어 있고 아래에는 우레가 올라간다는 것은 마지막의 영양분이 용솟음 쳐서 벼의 줄기를 통해서 열매 쪽으로 옮아가는 거죠. 그렇다는 것은 아래에 있는, 이제 조금 있으면 물을 빼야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 익는데 계속 물을 대주고 하면은 이것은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하니까 벼가 쪼개집니다. 물러지기 때문에 가을이 차가우니까 쪼개지죠. 그거는 무슨 말이냐면 하늘에 수증기가 올라가서 구름이 되면 나중에 쪼개지니까, 찬 공기가 부딪혀 쪼개지니까 비가 되죠. 근데 벼는 쪼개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위에는 연못이라는 것은 이것은 풍년들판을 이야기하는데, 아래에는 우레가 올라가는 4번이 우레인데, 음력 3월의 청명고구 같은 지열이 올라간다는 것은 영양분이, 마지막 영양분이 올라가서 열매를 충실하게 만들기 때문에 아래 영양분이 열매를 충실하게 해주기 때문에 따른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때 만약에 똥꿈을 꿨는데 24번을 봤다. 그러면 거기에 따르다는 것은 시기에 순응한 거죠. 시기에 순응한다는 것은 정부도 뭘 잘 해야 따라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풍년들판은 밑에서 아주 열렬한 지지를 얻는 것 같은, 안 그러면 영양분이 위로 마지막 영양분이 올라가서 열매를 충실하게 보호해 주는 것이 따르는 것 같다. 그래서 우리 똥꿈을 꾼다면 이때는 투자할 곳에 위에 사람들이 이제 이 풍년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은 아주 결실을 낸 경제적으로 성공한 사람이죠. 성공한 사람을 따라서 우리는 같이 투자를 해주면 좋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주역 25번 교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